쭉. 그러니까 지금 나가잖아요. 이게 가다가 스윙을 만드는 건 좋은데 가다가 뒤집어 엎는 거야. 그래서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거예요.
아,
회전을 계속 위로만 줘야 되는데 주다가 갑자기 눌리는 거지. 그래, 그렇게 넘어가야죠.
이렇게, 오케이.
그래. 그러니까 스윙을
오!
여기로 올린다고 하는 게 얘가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넘기는 거랑 요렇게는 다르지.
완전 다르다.
네. 그렇지? 튕겨야지, 발. 튕겨. 튕겨. 그렇지. 무릎. 하나, 둘, 쭉. 자, 무릎. 하나, 둘, 튕겨.
우와!
발, 발. 여기서 중심이 착 잡혀야죠, 중심이. 그러니까 치기 전에 중심은 잡으려고 하지만 빵 치고 나서 중심은 그냥 가만히 5대5인 거야.
올라와야 돼.
이게 더 돌아가줘야 되는데. 무릎을 더 돌려줘야 돼요. 어? 내렸다가 착. 팔꿈치. 하나, 쭉. 하나, 쭉. 눌러서 올려. 그렇지. 눌러서 올려. 그렇지. 하나, 쭉. 또 누르면 안 돼요.
네.
밑에서 위로. 팔꿈치, 그래. 하나, 쭉. 더 찍어요, 팔꿈치를. 아래 보게. 아래 보게 더 찍어줘도 돼.
아래 보게 찍는 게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뒤를 보지 말고 아래를 보게 마지막에도 조금 더 그런 느낌으로 해도 돼요. 네, 그렇게 그냥. 쭉. 그렇지. 자, 묻혀서 무릎 착. 그렇지. 무릎 착. 하나, 쭉. 눌러서 쭉. 좋아요.
야,
눌러서 쭉.
어, 들어간다.
그렇지. 하체 눌러서 쭉. 무릎, 무릎. 하나, 둘. 하나, 쭉. 하나, 쭉.
아,
더 낮춰야 돼. 가슴, 가슴.
아,
그러니까 이게 실전에서는
야,
이게 지금 되게 몸쪽으로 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몸으로 오는 거를 내가 밀려. 그러니까 밀려서 공을 피하고 쳐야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공을 피해서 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내가 이 공을 완전히 틀어가지고 내 울타리 안에다 넣어놓고선 치는 거란 말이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느낌이 다른 거예요.
그러네요.
피하고 치는 거랑 완전히 돌아서서 내 안에다가 넣어놓고 치는 건 다른 거야.
잡아놓고 치는 거죠?
예, 예.
어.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네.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응, 탁 넣어놓으면 돼, 돌면서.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지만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왼쪽으로 힘을 써놓고선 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가지만 힘은 오른쪽에다가 놓아놓고 써야 된단 말이죠.
네. 돌아놓고.
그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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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쭉. 볼 보고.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쭉. 조금 더 깊숙이 봐볼까요?
네.
코스를? 그렇지. 코스를 좀 더 깊숙이. 하나, 쭉. 그렇지. 하나, 쭉. 팔꿈치 또 뜨네요.
아,
볼이 낮아야, 앉아야 돼요. 볼이 낮아. 치고 올라가.
자,
자, 밑에서 쭉. 또 걷는다. 걸어. 쭉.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죠. 팔꿈치 눌러주고. 하나, 둘, 쭉. 그렇지. 자, 이번엔 미들을 볼게요. 미들로. 미들로.
이게? 예.
목표를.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아우, 왜 안 돼?
하나, 둘, 쭉. 그렇지. 앉아서 착 스텝 뛰어야 돼. 걷지 말고요.
네.
뛰고, 착. 또 이게 나갔죠. 아까 약간 똑같은 거야.
네.
팔꿈치 떠서 그래요.
아, 그래요?
너무 정면인데 돌아서 더 돌아서 봐요. 이쪽으로 치듯이.
네.
그렇지.
아, 이렇게 돌아서야 되구나.
그렇지. 때릴 때만 저쪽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아, 오케이.
준비는 이쪽으로 감싸서 돌고.
네. 아, 이거 이런.
아, 느슨해. 하나, 둘, 쭉. 손바닥 열고. 하나, 둘, 쭉. 안 돼. 무너지면 안 돼. 그대로 잡아야 돼요. 위에서.
아, 이거 힘이 빠져서 그러나? 각이.
포핸드 공격을 많이 하는 사람은 이쪽이 편하지. 자꾸 하니까.
아,
근데 putback 플레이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돌아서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죠. 다 요걸로 잡으려고 하고. 근데 결국에 레벨이 올라가려면 돌아야죠.
아,
putback은 한계가 있고, 부스가 높거나 이제 상위 부스나 아니면은 이제 잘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뭐 선수나 보면 다 돌아요.
아,
돌아서서 포핸드를 하지, 백 쪽에서. 백만 하는 게 아니고. 세이크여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그러니까 힘들어야죠. 부지런해야 되고.
네.
편하게 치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수랑 고수 차이가 이거 같아요. 요 커트볼을 공격하느냐, 아니면
맞아요.
이거 하면 고수 같아요, 다.
고수로 가는 길도 이게 돼야지 고수로 가는 길이 돼요.
그러니까.
뭐, 그냥 우리가 흔히 고수라고 하면은 그래도 고수 한 3부 이상 막. 근데 요즘은 오픈 4부만 해도 엄청 잘 치니까 그 정도만 해도 이런 걸 다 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5, 6부에서 멈춰 있잖아요. 근데 그걸 딱 넘어서려면 결국엔 돼야죠, 이게.
아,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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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있으니까. 요게 문제죠, 요게. 하면서 이제 제가 뭐 여기도 걸고 여기도 걸고 여기도 걸라 그러잖아요.
네. 네.
여기도. 왜 그러냐면 똑같은 공이 와도, 똑같은 코스에 똑같은 공이 와도 내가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준비의 위치가 달라지고 또 치면서 내 동작을 바꾸는 모습이 달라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A 동작으로 잡아서 A 동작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A 동작으로 잡아서 B 동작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B 동작으로 잡아서 C 동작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 이게 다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요.
어떤 걸로 어디로 치냐에 따라서. 근데 그거는 진짜 무수한 연습을 통해서 가능해요. 우리가 로봇처럼 막 딱 위치 잡아서 딱 치고 딱 치고 딱 칠 수 없잖아.
네.
그러니까 치면서 계속 바뀐단 말이죠. 근데 아까처럼 무너지는 건 안 되는 거고.
네. 네.
예. 그래서 코스를 내가 어디다 딱 목표를 설정하냐에 따라서 자꾸 만들어 봐봐요.
아, 네.
어느 정도 돌아섰다가, 이 경우의 수가 상당히 많은 거죠, 탁구는.
아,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가는 볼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오는 볼도 있잖아.
네. 그렇죠.
오는 길들이 다르잖아. 그거에 따라서 어디다 치냐에 따라 또 위치가 다 달라져야 되고, 이 커트가 안 나오는 커트가 있고, 또 길게 떨어지는 커트가 있고, 높고 낮고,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어렵죠. 딱 예쁜 공 하나만 연습할 게 아니라, 예, 변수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탁구는.
모르니까. 변수가 많으니까.
근데 그거는 훈련을 통해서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둘,
아,
둘, 둘, 그렇지. 하나, 둘, 착.
아,
그렇지. 강한 거는 나중이니까 지금은 자세랑 내가 딱 감을 착 잡을 수 있는 감.
네. 네.
한번 착 풀었다가 착.
아, 오케이.
그렇지. 풀었다가 착.
아, 됐어.
내가 만약에 쳐야 되는 타이밍을 놓쳤다.
네.
그러면 그냥 기다리세요. 더 기다려, 아예.
아,
쳐야 되는 타이밍, 이런 거. 이런 거는, 아예 기다려.
어우, 씨.
기다렸다가 툭 끌고 올라가야 돼. 빨리 치려고 하지 말고.
아, 진짜.
어?
우와.
그렇지.
그냥 맞는 게 있는데, 도끼를, 아유.
그러니까 좋아하는 타점이 있잖아요.
네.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 그걸 만드는 거예요, 결국에는. 다리가 움직여서.
아,
지금 마지막에 좀 내 볼에 안 맞으니까 오히려 눌렀잖아.
네.
탁 치고 올라가줘야 된다. 그래야 힘이 난단 말이야.
아,
그러면 안 돼.
아, 네.
이런 것들이 다 나가죠. 그러니까 맞힐 때는 잘 묻혀놨는데 마지막을 든다고 뒤집어지는 거예요. 뒤집어지면 나가요.
아,
계속 올라가줘야 돼. 자, 하체. 그래서 싹
아,
밑에서 이런 거 올라가야 된다.
아, 이거 이러고,
이런 거 멈추면 안 되는 거야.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타점을 가슴보다 조금 아래로 잡아야 돼요.
네. 아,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너무 가슴 위에서 치면 안 되고
으쌰, 이거.
치고 올라가. 밑에서 착. 하나, 둘, 착. 자, 왼발 중심. 하나, 둘, 착.
아, 높다.
네. 자, 포핸드 쪽으로 걸어볼게요.
네.